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면 어지거리 던생양저-그러려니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여성 메카닉입니다. 예, 여성 메카닉 시작해봅시다. 저번 남성 메카닉은 이게 무엇이냐, 러너를 소환해서 자폭을 주로 시키면서 싸웠다는 그런 느낌이 대부분이죠. 그리고 메카닉 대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투박한 느낌? 근데 여성 메카닉 같은 경우에 G 시리즈, 남성 메카닉은 쓰지 않았다는, 잘 안 쓴다는 G 시리즈를, 얘는 그 시리즈를 주로 쓰면서 메카닉들의 디자인이 약간 세련되어 있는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스탯과 무기 봅시다. 스탯은 지능을 올리시면 돼요. 남성 메카닉과 똑같아요. 지능 올리면 되고, 자동 건척, 강화를 하기 때문에 마법 공격력이 제일 높은 아이를 쓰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거 봅시다. 자, 그러면은 스킬 빠르게 봅시다. 스킬 보자. 하이 테크놀로지, 뭐 공격력 올라가고, 전폭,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전폭을 따로 쓰진 않아요. 카운트라던가 이거는 기본이라서 한 개만 찍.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폭류는 거의 버림돼 있고, 로보틱스 버프죠. G 시리즈를 먼저 이렇게 세 개를 볼게요. 어차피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G 시리즈를 쫙 보고 봅시다. 자, G는 일단은 우선 아무것도 안 써질 때 코로나를 써야 됩니다. 코로나 쓰면 일단은 만렙 기준이에요. 만렙 기준 이렇게 볼을 퉁퉁퉁퉁퉁 빠르게 써야 되고, 랩터, 랩터가 아니라 롤링 썬더. 앞에 4개의 이것이 다 충전되어 있을 때 이 다이면 애들이 맞고 한 번 더 누르면 전기를 발사합니다. 충전할 때까지는 절대 공격이 없고, 충전된 애부터 천천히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썼고 다른 걸 바꿨을 때 이게 충전이 다 되면 충전 다 됐다고 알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바꾸면 충전이 다 돼서 한 번 더 쓸 수 있다. 랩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뭔가 빙글빙글 돌고 한 번 더 눌렀을 때 최대 4개까지, 예. 그러니까 두 마리 쓸 때는 4, 3으로 가겠죠. 이렇게 가가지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줍니다. 이게 전반적인 G 시리즈를 쓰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고 있으면은 사라집니다. 결국 지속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쓰고 있을 때 랩터, 롤링 썬더나 랩터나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충전이 돼가지고.
일단 G 시리즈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Trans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자폭하는 것들은 화속성인데 이것들을 명속성으로 바꿔줍니다. 웬만한 공격들 이 아이는 명속성이 돼요. 이게 on off 기능으로 명속성 혹은 기본 속성으로 변환이 가능한데 굳이겠죠? 예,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란다. 예, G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명속성일 거고, 예예. 공격력 올라가고 마크리트 확률 올라가고, 오케이. 바이퍼. 굳이 쓴다는 느낌은 없죠. 이렇게 지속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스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일단 쓰다가 지금은 안 쓰고 있어요. 예, 다음은 카모플라주. 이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이 아이들이 끊길 때가 있더라고요. 넘어가보자. 카모플라주는 버프 형태로 사용했을 경우, 아니, 버프란다. 이 아이가 패시브 상태로도 사용 가능한 액티브 버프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방어력 올라가는 거는 패시브입니다. 이거를 썼을 때 이게 파티원들, 근처 파티원들의 몸을 숨겨, 자신과 근처 파티원들의 몸을 숨겨 일정 시간 동안 적에게 보이지 않게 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다음 Hold and Go 같은 경우에는 G 시리즈의 공격을 멈추죠. G 시리즈나 G 시리즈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G Magnetic. G Magnetic 같은 경우에는 이걸 독창적으로 썼을 때 코로나도 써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홀딩이 되죠. 뭐 롤링 썬더나 이걸 때리고 있을 때 쓰면은 코로나로 변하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게일포스 같은 경우 지금 제가 탈리스만을 쓰고 있어갖고 이 스킬로 봅시다. 나왔을 때 이렇게 총이라던가 미사일로 쓰고 지속 시간이 다 되면은 가서 폭발한다 합니다. 그 다음 메카드로, 제가 지금 뭐 끼고 있을까요? 게일포스. 일단 메카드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조준을 해가지고 이렇게 데미지를 줍니다. 스페로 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팩토리 만들고 여기에서 나온 자그마한 이 비행물체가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면서 드드드드드 공격을 하죠. 지금 제가 탈리스만 효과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네요. 이게 예, 나중에 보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파생된 게 Solar Mode 시스템. 이거는 남메카에도 있죠. 남메카는 화속성이고 이 아이는 명속성으로 공격한다. 그 다음 1차 각성 G Extension. 이 G 시리즈 transform 할 때마다 기능 향상시킨다.
이거 하면은 원래 이거 같은 경우에 다 쿨 타임이 있어요. 이 같은 게. 예. 근데 이 쿨 타임인데도 바로바로 코로나를 바꿀 수 있죠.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swap이 가능하다. 여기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일단 만렙 기준으로 제가 소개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 롤링 그게 쿨 타임이 있다 알려준다. 이렇게 대충 대충 넘어가도 되는 부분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보면 읽으면서 빠르게 보면서 읽으면서 transform 보너스 지속시간 증가 뭐 이런 거 있고, 공격력 올라가는 게 있고, MP 소모량 감소했고, transform cool time 이렇게 공격력 올라가면서 이 아이의 이렇게 잘못 썼어요. Swap이 자유롭다. Swap이 편하다 같은 거예요. 자, 다음 배틀로이드. 이거 같은 경우 역시 G 시리즈가 있어야 됩니다. G 시리즈가 있을 때 쓰면은 G 시리즈는 사라져 있죠. 예예. 고. 자, 다음 플라즈마. 단순히 그냥 한글만 읽을게. 플라즈마 앞에 드르. 다음 프리스비. 프리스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이나 위나 앞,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설치형으로 바뀝니다. 다 돌았을 때 터지고. 그래요. 그 다음 2차 각성 G 오퍼레이터. 이때 이 아이가 생기고 난 후에는 이 코로나 이 G 시리즈를 쓸 때 직접 썼어야 됐어요. 근데 이 아이가 대신 써준다 같은 느낌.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하면 오퍼레이터 머리 위에 buff on이라는 메시지가 떠오르 지속시간 동안 설치하는 로봇의 스킬 공격과 뭐 이런 게 오르는데, 이게 buff on이 뭐냐? 그냥 G 시리즈를 시전했을 때, 굳이 어려울 거 없어요. 이런저런 조건이 있는데 바꾸기만 해도 buff on이 나오거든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할 행동이에요. 어차피 할 행동이기 때문에 뭐 코로나 10회 히트, 롤링 썬더 전자파 방출, 랩터 1초 이상 공격 성공, 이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요거. 1번만 보면 돼요, 그냥. 예, 30초 동안 공격력, 뭐 쿨팅, 뭐 감소 있고, 뭐 이런 거 저런 데 있어요. 예.
이게 일단 성능 강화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발사 쿨 타임이 감소가 있고, 롤링 썬더 개체수가 하나 증가했고, 랩터 개체수 하나 증가하고, 적에게 달라붙는 최대 개수가 2개가 증가돼가지고 원래 2개 붙는데 4개가 붙고, 프리스비 원래 3개인가 보네요. 아니, 잘못했어요. 그래요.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는 GSP 팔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코로나 나오죠. 코로나 아무것도 안 쓰고 있을 때 이게 G 시리즈에 따라 바뀝니다. 코로나일 때 이렇게 한 방 크게, 이렇게 롤링 썬더일 때 뒤에서 세 번 창창창, 랩터일 때 한 마리의 머리 위에 가가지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랩터가 붙어있는 아이한테 가가지고 지지지지지지 상당히 데미지 세게 빠르게 공격하고 옵니다. 여기 스택도 있으니까 스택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요. 상당히 쓸만한 스킬입니다. 그 다음 Magnetic Field. Magnetic Field는 앞에다가 상당히 넓은 범위에 공격을 합니다. 그 다음은 고기동 메카 볼트 MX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쓸 수 있어요. 앞에 있는 타겟팅 해가지고 아, 이 타겟팅이 안 되니까 뭔가 데미지가 덜 들어가네. 뭐 회전 다다이트가 안 들어가네. 그렇구나. 라이플이나 뭐 blade finishing 공격은 들어가는데 이게 문제구나. 그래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 그 다음 진각상. 진각상은 롤링 썬더랑 마그네틱이 바뀌네. G magnetic. 더욱 넓은 범위. 이거 활성화된 롤링 썬더가 많을수록 Y축 범위 증가. 이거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세 개라도 이렇게 그냥 직선적으로 전기를 뿜는다 같은 느낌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넓죠. 두 개만 썼는데도 상당히 넓죠. 풀충 운전하면은 상당히 넓게 차. 그리고 G 마그네틱은 중앙으로 끌어들이는 건 원래 없었나? 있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홀딩을 하고 중앙으로 모은다. 좀 더 빠르게 모으나? <laughs> 그래요. 그 다음 하이퍼 플레어. 진각선 때 생기는 저 이상한 저것들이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상당히 넓은 범위에 빠르게 공격을 하죠. 일단 GX 스타더스트 진각선이죠. 이것도 이게 있어야지. D 시리즈가 있어야지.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1000개 시나리오 하다 보면은 애니메이션이 나오죠. 안제 잡을 때, 안제의 메카닉을 잡을 때, 메카를 잡을 때. 그래, 이렇게 한번 스킬 쭉 받고 이제 이거 봅시다. 카리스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소환해서 공격을 하는 게 아니 한 번에 자폭 데미지를 크게 한번. 메카드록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카드록 같은 경우에는 낙하 개수가 증가하면서 간격 감소, 범위 증가. 그리고 스페로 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여기서 나와서 회전자 주위를 뺑글뺑글 맴돌면서 몬스터 같은 경우 이렇게 보보보보보 합니다. 예. 몬스터가 빠르게 이동해도 이걸 다 쫓아가서 쏜다는 게 그 좋은 거죠. 그다음 플라즈마. 이게 별다른 모션 없이 쓸 수 있나 본데. 그래. 자, 프리스리. 아, 하나를 타겟팅 해가지고 이렇게 팍팍팍팍 공격하는구나. 가장 등급 높은 저기 프리스비 부착해가지고 범위가 좁아지는 대신 쫓아가서 공격을 하는 거니까 만약에 길게 빠르게 요 끝에서 저 끝으로 이동하는 보스일 경우 이런 게 조금 쓸모 있겠지만 굳이라는 거. <laughs> 그다음 팔콘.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는 설명을 읽어야 돼. 코로나 폼은 발사 대기 시간이 이렇게 발사를 빨리 한다. 롤링 썬더 폼 같은 경우에 발사 레이저 간격이 감소가 된다. 그래서 랩터 폼은 다다이트가 증가가 된다. 아, 횟수가 감소가 되고 공격력이 높이 증가가 되는구나. 그리고 저기 추가, 탈리스만 추가 효과가 중요해요. 스택 회복 시간이 10% 감소가 돼 있고, 그런 거. 이 스택 시간 회복이 상당히 중요해가지고, 이거 일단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그네틱 필드. 예. 느낌 모르겠. 아, 이렇게. 없을 경우에 그냥 가서 빡 하는데, <laughs> 그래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게일포스랑 페로팩토리랑 팔콘 쓰고 있습니다. 어디 있냐 너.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계속 팔콘은 뭐 계속 지속적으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 쓰고 있고, 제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보자. 프리스비는 안 쓰고 있고, 솔라 모드 시스템 안 쓰고 있고, 바이퍼 안 쓰고 있고, 자폭률 아예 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G 시리즈 다 마스터 있고, 마그네틱 하나는 어차피 하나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겔포스 이후로 다 마스터 했네. 이 프리스비 빼고 솔라 모드 시스템 안 쓰고. 예. 그리고 기본기로는 G 시리즈의 3개만 쓰고 있다. 예, 마그네틱까지. 마그네틱은 하나니까 넘어갑시다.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그래, 일단 던전 가봅시다. 팔콘까지 소환해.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땅지기 심장이여. 소인의 의무는 조화를 수호할 의무공과 함께 그대들을 막겠소이다.
응.
어지럽소이다.
이렇게 반목은 편하게 하고,
순순히 갚아주시진 않으실 것 같군요. 훨씬 부탁. 이미 늦었습니다. 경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전투 방식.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치가 빠르시군요. 실력 좀 발휘해볼까요? 방심하면 안 될 겁니다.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여성 메카닉 같은 경우는 잘 못해요. 뭔가 스킬에 스턴이 걸린다 해야 되나? 제가 쓰다 보면. <laughs> 그래서 뭔가 이상한 느낌? 어쨌든 이런 느낌으로 싸운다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